사는 소리 사소함9번지. 나의 지난 일들을 글로 써보기로 했다. 여덟 번째 이야기. 방황시대 2막 두 번째. 건강관리 경험의 이득과 손실. 컴퓨터 앞에 앉아 일을 하던 시기에는 몸 전체 순환이 한 곳으로 몰려 머릿부분에 과부하 걸리는 듯 했다. 하체에 순환이 안 되는 느낌이 강했던 기억이 있다. 근력은 서서히 줄어드는데 몸을 움직이는 것이 불편해지니 앉아서 하는 일이 다행이라고 생각하기도 했다. 근육병 초기에는 노력해서 체중을 줄였었는데 일이 많았던 프로젝트 2개 끝나고 나니 더 이상 체중이 줄어들면 안 될 정도였다. 20대 후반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일에서 해방되었다. 한 사람을 향한 열정은 상대에게 맞는 사람으로 변화되고 싶었고 건강관리에 박차를 가하는 동기부여가 되었다. 지인이 소개하는 망우리에 위치한 한의원을 찾아갔다. 전국에서 찾아온 사람들이 줄을 서서 번호표를 받아야 그날 진료를 할 수 있는 한의원이었다. 내 차례가 되었고 한의사 원장님께서는 생명의 실상이라는 책을 소개하며 설명하셨다. 생명의 실상은 마인드 컨트롤을 배울 때 추천 도서였기에 아는 내용이어서 반가웠고 구세주를 만난 것 같았다. 이분은 한약을 복용하는 조건으로 식단도 바꿔야 한다며 쌀밥, 소고기, 잎채소만을 먹으라고 하셨다. 처방대로 3개월을 먹고 나니 소고기 좀 먹는 사람이 되었고 식성이 변했다. 전에는 우유, 분식 등 간단히 먹는 것을 선호했는데 우유가 소화가 안 되어 못 먹게 되었다. 한약 복용은 단기간이었고 적당한 운동과 몸에 맞는 식사를 강조하셨다. 몸 운동으로는 몸의 균형을 돕는 원력이라는 운동법을 배웠다. 정적인 호흡법과 척추 교정 운동법으로 혼자 할 수 있는 내용이었다. 원력은 기본 생명력에 연결하는 호흡법으로 자연스러운 호흡이었고 운동법도 누워서 하는 것이 대부분이어서 무리 없이 할 수 있었다.
기초 단계가 지나자 얼굴에서 진물이 흘러나왔다. 원력 선생님은 독소가 빠져나오는 명현 반응이라고 하셨지만 얼굴에 상처로 남을까봐 염려되어 피부과 치료를 했으나 별 효과는 없었다. 피부과에서 항생제를 더 쓰면 안 된다고 할 정도였다. 얼마 기간이 지나자 피부는 원상태로 회복되었지만 호흡법을 계속하는 것이 조심스러웠다. 명현 반응이라 해도 불안과 의심이 들던 차에 원력 배움터가 문을 닫았다. 원력을 배우면서 알게 된 분이 인체 교정에 탁월한 분이 계시다고 안내하는 곳에 발을 들여놓았다. 사람이 많아서 몇 시간 대기하고 있어야 몇십 분이라도 교정받을 수 있었다. 이곳에서 병원 치료의 한계를 느끼는 난치병 환자들을 많이 만났다. 나에게는 몸을 교정해주면서 걷기 운동을 권하셨다. 당신이 교정하는 시간은 몇 분이고 일상생활에서 습관된 자세는 스스로 이해하고 노력해야 한다고 하셨다. 이곳에 오래 다닌 사람들이 전하는 체험담은 호전된 부분만 받아들이고 있었다. 일시적으로 호전된 것인지 완치된 것인지는 생각하고 싶지도 않았을 것이다. 치료법이 없는 지병 환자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되면 눈은 보고도 보지 못하고 귀는 팔랑귀가 되어 듣고도 듣지 못하게 된다. 몸의 불균형을 알아도 생활 습관을 바꿔야겠다고 다짐할 만큼 사는데 불편한 사람은 드물었다. 절실한 나도 노력은 하지만 결과는 소소하고 마음은 조급했다. 몇 달이 지나자 걷기 운동의 강도를 높이라고 권하셨고 나도 하라는 대로 해보려고 발목에 모래주머니를 묶고 걷는 강행군을 했다. 상도동 집에서 택시를 타고 한강대교를 건너 용산에서 내려서 이태원 언덕까지 걸었다. 삼각지를 지나 지금의 녹사평역을 지나 이태원역 언덕 위까지 걸었고 운동 후에 몸 상태를 점검받았다. 어느 날은 동네 한 바퀴 더 걷고 오라고 한 날도 있었다. 이 시기에는 넘어지기는 했지만 운동을 계속 할 수 있을 만큼 가볍게 넘어졌다. 날마다 마인드 컨트롤 연습도 꾸준히 했고 식이요법, 호흡법, 몸의 균형을 맞추는 일상적인 노력이 도움이 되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다. 무엇보다 목적이 있었고 하려는 의지가 방향과 힘으로 조준되었을 것이다. 무리한 추진력은 나에게 적절한 수위를 넘어가고 있었다. 몸 관리를 잘 해보려다 근무력증 진행 속도에 박차를 가하는 무지한 행동이었다. 사람에 대한 집착만큼 나의 무지도 컸기에 근육병의 무지한 조력자를 끌어당긴 것이라고 생각한다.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건 멀리하고 해가 되는 걸 끌어당긴 격이다. 다음 글로 이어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